모이기에 힘쓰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교회라는 용어는 헬라어 에클레시아에서 유래했으며 이는 불러 모으다라는 뜻입니다. 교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동일한 믿음과 소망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들의 거룩한 모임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이러한 참된 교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날마다 한마음으로 성전에 모이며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요즘같이 개인주의가 만연한 세상에서는 공동체에 속하기보다 혼자서 조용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의 지체들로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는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인생의 고비마다 서로의 응원을 힘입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로마의 총독 플리니우스가 트라야누스 황제에게 보낸 서신을 보면 초대 교인들의 모임을 다음과 같이 묘사했습니다. 그들은 동이 트기도 전에 모여 한 목소리로 그리스도를 찬송했다. 또한 어떤 죄도 악행도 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예식을 마친 후 음식을 먹기 위해 다시 모이는 습관이 있었다.